안녕하십니까. 자비도량 주진우입니다. 오늘의 1분 경전 가르침입니다. 내 마음속의 삼신불이라는 주제인데요. 육조 단경에 나오는 삼신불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육조 혜능 대사께서 많은 대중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, 마음을 단정히 하고 참되고 지성스러운 마음으로 내 말을 잘 들으시오. 이제 나 혜능의 입을 따라 세 번 되풀이 하십시오. 그 세 번의 염송이 바로 육조단경의 중심, 곧 깨달음의 요체입니다. 첫째, 우리 마음에 있는 청정법신 비로자나불께 귀의합니다. 이것은 진리 그 자체, 변하지 않는 공의 세계를 가르칩니다. 법신불은 생멸이 없고 청정하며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는 진여입니다. 즉 부처님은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청정한 본성 속에 이미 계신다는 뜻입니다. 밖에서 찾지 말고 내 마음이 본래 청정함을 깨닫는 것이 곧 법신불에게 귀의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우리 마음에 있는 원만 보신불께 귀의합니다. 보신불은 지혜와 공덕이 원만히 갖추어진 부처님을 의미합니다. 법신이 이 세상에서 작용할 때 그 공덕의 모습을 드러낸 것이 보신불입니다. 우리 마음이 진리를 깨닫고 자비로 중생을 돕는 그 마음이 바로 보신불의 작용입니다. 따라서 수행이란 멀리 있는 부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자비와 지혜를 원만히 드러내는 일입니다. 세 번째는 우리 마음에 있는 천백억 화신불께 귀의합니다. 화신불은 중생근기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자비의 실천자입니다. 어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으로, 어떤 이는 한 사람의 따뜻한 말로, 또 어떤 이는 어려움 속에 일어나는 깨달음의 계기로 나타납니다. 이와 같이 모든 인연 속에서 모든 인연 속에 부처님이 화현하시니 우리의 삶 전체가 곧 부처님의 가르침이 드러나는 무대인 거죠. 육조 혜능 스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삼신불은 결코 밖에 있지 않다. 다만 내 마음 안에 있다 이것입니다. 법신은 우리 청정한 본성, 보신은 그 본성이 드러난 지혜와 자비, 화신은 그것이 세상 속에서 실천되는 모습입니다. 결국 육조 단경의 핵심은 내 마음이 곧 부처요, 부처의 세 몸이 모두 내 마음에서 드러난다. 이러한 깨달음입니다. 오늘 우리도 혜능 스님의 말처럼 세 번 마음으로 염송해 봅시다. 우리 마음의 청정법신 비로자나불께 귀의합니다. 우리 마음의 원만 보신불께 귀의합니다. 우리 마음의 천백억 화신불께 귀의합니다.